네, 다올레 부동산입니다. 어, 서귀포시 안덕면 창천입니다. 네, 서귀포 가는 이제 길목에 있는 마을이죠. 어, 일주도로에서부터 어, 요 산간까지 조금 이제 넓게 분포되어 있는 마을인데, 어, 천삼백팔십 평, 어, 과수원이 나왔는데, 어, 과수원이 이제 그 앞에 이제 보이는 과수원이죠. 어, 과수원 모양도 상당히 좋고, 어, 도로에 또 길게 접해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요거 평당 삼십육만 원, 어, 가격이 아주 좋습니다. 어, 사십만 원에서 이제 사십만 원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제 사만 원 또, 어, 내렸어요. 이거 지금 마을 바로 뒤인데 그 마을 끝집, 끝집하고는 한 뭐 백, 직선거리로, 어, 한 백 미터 정도밖에 떨어지지 않은 곳입니다. 어, 현황도로도 아주 넓고요. 어, 마을 뒤쪽으로 이제 금방 걸어서도, 어, 왔다 갔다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거리죠. 또 뭐 용도 지역도 계획관리 지역이고, 어, 여기는 감귤을 딴 것 같은데, 어, 주변이 다 과수원입니다. 주변이 다 과수원이고, 어, 감귤들 지금 막 한창 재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보니까 감귤이 상당히, 어, 여기가 남쪽 지방이어서 서남쪽이죠. 제주도 서남쪽 지역이어서, 어, 감귤 맛도 아주 있을, 어, 그런 곳이죠. 어, 토지 방향도 아주 좋고, 어, 상수도가 있는지 확인은 아직 못 해봤습니다만은 일단 뭐 전기는 다 들어와 있고, 어, 건물도, 어, 짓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상수도만 있다면은. 어, 그리고 토지가, 어, 지형상, 어, 지형상 요 앞쪽 토지는 지금 땅이 꺼졌는데, 예, 요 토지는 도로보다 살짝 높으면서 평탄해 갖고, 어, 아주 땅이 좋습니다. 예. <clears throat> 도로에도 길게 접해 있어서 뭐 이제, 어, 분할하는데도 이제 좋을 것 같아요.
네, 바로 이제 돌아서, 어, 옆 과수원은 이제 한창 수확 중인데, 어, 바로 요 차 있는 곳 뒤, 돌아, 돌아서 왼쪽으로, 어, 요 과수원 뒤쪽으로 밭 하나만 건너면 또, 어, 마을 이제 끝집 정도. 여기 집 지으면 여기가 이제 마을 끝집 되겠네요. 네, 가격이 너무 좋습니다. 가격이. 창천리 마을 주변으로는 다 오륙십만 원, 칠팔십만 원, 어, 했었는데, 어, 또 과수원 가격도, 어, 남쪽 지역이어서, 어, 과수원 가격 자체도 비싸죠. 과수원 가격도. 어, 바로 마을, 근데 마을 가까운 곳에서 이제 멀어질수록, 어, 가격이 싼데, 이 가격이면 마을에서 한참 멀리 있는, 예, 멀리 있는 곳의 과수원 가격이 이 정도 돼야 되는데, 요건 바로 마을 뒤에입니다. 바로 마을 뒤에. 어, 그래서 이제 나가면은, 마을에서 나가면은 이제 평화로, 어, 평화로 타서 제주시 가기도 좋고, 어, 내려가면 이제 뭐 안덕 사계로, 뭐 서귀포로, 예. 교통망도 좋네요. 도로망도 아주 좋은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형적으로 앞쪽이 탁 트여서요. 어, 동쪽이 탁 트여서, 어, 조망도 또 어느 정도 나오고, 어, 하는 그런 터지입니다. 어, 와보면 주변 분위기 이렇게 딱 살펴보면 숲, 숲도 저쪽에 곧잘 숲들도 많고, 예. 그래서 자연 환경도 좋고, 어, 과수원지대니까, 어, 다 푸릇푸릇합니다. 어, 용도 지역은 뭐 계획관리 지역이어서 좋고, 어, 또, 음, 가운데 이제 묘적기가 있는 것 같던데, 그거는 뭐 안고 사시든가 해야죠. 이게 묘적기 있는 토지들은 웬만한 밭에는 뭐 다 하나씩 있으니까요, 제주도는. 예. 도로가 이제 다른 곳, 어, 요런 저, 어, 밭길, 예, 밭 쪽으로 간 시멘트 도로보다 높습니다. 넓습니다. 예, 도로 조건 좋네요. 예. 이상입니다. 설명드릴 게, 어, 어, 다시 설명드리면은, 음, 제주시에서 평화로를 따라서 쭉 내려오면 일주도로 가기 전에 창천리, 예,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평화로하고 일주도로가 바로 인근에 있어서, 어, 어, 접근성, 예, 그런 거 좋고, 마을 바로 뒤쪽이어서, 어, 걸어서, 이 마을에 사시는 분은 뭐 다 걸어서 다닐 정도. 어, 그리고, 어, 그 조건에 비해서 가격이 너무 싸다. 이제 평당 삼십육만 원. 어, 그리고 도로에 길게 접해 있고 모양이 아주 좋다. 예, 아주 우수합니다. 모양은 아주 좋아서, 어, 예, 그 정도입니다. 거기에다 과수원. 예, 과수원 아니어도 이 가격 이상 부를 거죠. 예, 이상입니다.